사무엘 선지자가 죽었습니다. 그 소식은 다윗으로 하여금 어떤 두려움과 또 약간의 방황을 주게 했습니다. 실제로 사무엘이 죽자마자 다윗은 바로 바란광야로 내려갔다라고 말합니다. 바란광야는 어디냐면 이제 애굽으로 가는 길 한참 밑에 있는 그런 광야죠. 이스라엘에서 한참을 내려가야 하는 곳입니다. 근데 거기로 도망갔죠. 왜냐하면 거기에는 동굴들이 많아서 숨을 곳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그 사무엘의 죽음 이후에 좀 충격을 받고 바란광야에 내려가서 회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좀 마음을 추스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돌아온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마온과 갈멜이라는 지역입니다. 이 마온에는 나발과 아비가일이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엄청난 부자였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모든 것들이 정반대였던 그런 부부였습니다. 나발은 완고했고 행실이 악했고요. 또 미련하고 행실이 불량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아비가일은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웠다라고 말하죠. 그런 부부가 마온에 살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다윗은 이제 이 부부가 그 마온에 살면서 큰 부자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왜 알고 있었냐면 이들이 부리는 목자들을 이미 광야에서 만났고 그들을 보호해 주었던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다윗은 이 목자들을 잘 보호해 주었고요. 그들이 양을 잘 칠 수 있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아마 상상하건대 그들은 광야에서 꽤 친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발과 아비가일에 대한 이야기도 이미 많은 것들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였던지 다윗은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이 나발과 아비가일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네들이 그들을 도와줬으니까 그들도 자기네들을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마침 나발이 갈멜에서 양의 털을 깎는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들려왔죠.
양의 털을 깎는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잔치를 지금 벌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양의 털은 혼자 깎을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모여있고 모여서 뭔가 잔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대하며 있었는데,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먹을 것이 다 떨어졌고 그들은 잔치를 하고 있었거든요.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을 기대했고요. 그래서 다윗이 최대한 공손하게 자신들의 부하를 시켜서 나발에게 문안하며 먹을 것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얼마나 공손하게 요청했냐면 다윗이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나발의 아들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공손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사실 다윗이 자기를 아들로 표현한다. 이건 대단한 표현인데, 근데 사실 그 이면에는 이게 어떤 마음도 있는 거냐면요. 다윗이 지금 마음이 많이 좀 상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자존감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도움을 요청한데도 내가 당신의 아들이다 그런 말을 할 정도였거든요. 근데 사실은 다윗은 그렇게 말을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다윗은 한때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주목받던 사람이었고요. 누가 뭐래도 자기 자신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나발과 다윗의 나이 차이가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좀 마음에 아직도 좀 슬픔이 있고 또 방황의 흔적들이 있어서 자신을 나발의 아들이라고 표현하며 그렇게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겸손하게, 나름 겸손하게 낮아져서 요청을 했는데, 이게 당황스럽게도 나발이 그것을 거절하죠. 아마 나발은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강했던 그런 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신을 아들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다 보니 다윗이 만만하게 보였던 거죠. 다윗을 무시해도 된다고, 별거 아닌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나발이 다윗의 그런 부하들에게 아주 큰 모욕을 주죠. 나발이 하는 말이 도대체 다윗이 누구냐입니다. 자기는 다윗이 누구인지 잘 알지 못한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자꾸만 주인을 억지로 떠나는 종이 있다던데, 그 사람이냐고. 그런 사람에게는 자신은 아무것도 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나발은 다윗이 사울왕을 떠나 도망다니고 있던 것을 제대로 비꼬았고요. 다윗의 그 처지를 정말 있는 대로 비웃어 줬습니다. 근데 이 말이 다윗에게 트리거가 되고, 그래서 다윗으로 하여금 화를 나게 하죠.
다윗의 마음속에 갑자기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얼마나 이 다윗이 화가 났던지 다윗이 이런 말까지 하죠. 나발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말까지 합니다. 그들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벌을 내리시기를 원한다라고 그런 맹세까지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러더니 600명의 군사 중에서 400명을 데리고 나발을 죽이러 가죠. 근데 사실 이런 상황이 나발에게만 위기였던 건 아니었고요. 사실은 이 상황이 다윗에게도 큰 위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다윗의 맹세대로 그 다윗이 나발과 그의 남자들을 다 죽이면 다윗이 그동안 쌓아왔던 그 자신의 정당성과 그런 것들이 크게 훼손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어떤 사람에게 음식을 달라고 요청했는데 그것을 주지 않아서 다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 소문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것이 과연 사람들에게 좋게 들릴까요? 음식을 요청했는데 안 준 것이 그 집안의 모든 남자들이 다 죽을 만큼 그렇게 큰 죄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윗은 그렇게 죽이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정말 그렇게 죽였다라고 하면 다윗은 앞으로 왕이 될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왕이 될 사람이 아니라 한낱 도적으로 남게 되는 그런 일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얼마나 화가 났던지요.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가서 자기를 모욕한 나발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참 가는데 한참 가보니까 웬 여자 일행이 나타났습니다. 그 여자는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었죠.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자마자 얼굴을 땅에 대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25장 24절 25절 말씀인데요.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곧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비가일이 뭐라고 말하냐? 지금 그 자기 남편의 죄악을 자신에게 돌리라는 겁니다.
남편의 죄악을 자기가 졌다라고 그렇게 좀 생각해 달라는 겁니다. 이게 대단한 말이에요. 누구의 죄악을 나에게 돌려라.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뭘 하셨죠? 우리의 죄악을 예수님께로 돌리셨습니다. 그 덕분에 사실 우리가 용서받은 거죠. 근데 이런 똑같은 고백을 누가 한 거냐? 아비가일이 지금 했습니다. 근데 아비가일이 그것을 왜 했냐면요, 남편의 죄를 자신에게 돌려서 자신이 용서받으면 그게 용서받는 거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사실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는가? 왜냐하면 그렇게 담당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그 죄를 죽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죄를 해결함 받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아비가일도 나발은 원래 그런 자이니 그를 개의치 말고 대신 자기에게 죄를 다 돌려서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자기가 그 죄를 달게, 그 벌을 달게 받겠다고 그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알고 보니 아비가일은요, 예수님을 닮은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비가일은 참 지혜롭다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받았고, 또 총명한 여인이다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받았죠. 예수님을 닮았더니 그렇게 인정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아비가일의 총명이 더 빛났던 이유는 바로 이 고백 때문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해요. 25장 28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인데요. 이것은 이제 아비가일이 평가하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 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아비가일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워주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개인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다윗은 여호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렇게 지금 아비가일이 고백을 하죠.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다윗에게는 어떠한 악도 없다는 겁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금 보호하여 주시고 있답니다. 다윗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생명 싸개 속에 지금 쌓여 있답니다. 반면에 다윗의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던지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생명 싸개 속에 쌓여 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삶을요, 생명을 생명 싸개 속에서 싸게 해주신다. 이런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어떤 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나이가 80이 넘으신 분이신데 운전을 하시다가 내리막길에 있는 프리웨이에서 차 사고가 나서 차가 몇 번이나 굴른 아주 큰 사고를 당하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막 헬기도 뜨고 그 헬기에 의해서 이송을 받고 그 정도로 아주 큰 사고를 당하셨는데, 근데 그분이 그 사고 이후에 뭐라고 고백하셨냐면, 교통사고가 났을 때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경험, 도우심을 경험했는데 어떤 경험이냐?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명 싸개를 자기가 경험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생명 싸개 덕분에 자기가 그렇게 크게 다치지 않았답니다. 사실 그 프리웨이 그 내리막길은요, 굉장히 위험한 길이었고요. 1년에도 몇 번씩 사람이 죽는 사고가 나는, 그래서 뉴스에 종종 나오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악명이 높았던 길이었는데, 근데 거기에서 굴렀는데요, 별로 다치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 이유가 생명싸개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그분의 표현에 따르면 사고가 났는데 무언가가 자기를 강하게 보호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답니다. 뭐가 자기를 강하게 붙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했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는구나라고 그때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것이 바로 생명싸개였음을 알게 되었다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그렇게 보호해 주십니다. 다윗만 보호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항상 그렇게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실 일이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그렇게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랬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시키실 일들이 많았죠. 그래서 그가 그 광야에 있을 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조차도 그를 생명싸개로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요, 지금 누가 알아본 거냐면요, 아비가일이 바로 그것을 알아보았던 것이죠.
그러며 아비가일은 앞으로 다윗이 어떤 일을 해야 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다윗에게 리마인드 시켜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냥 광야에 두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주실 것이랍니다. 그런데 그때 만약에 다윗이 과거에 무죄한 피를 흘렸던 것이나 직접 원수를 갚았다라고 하는 사실이 알려지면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겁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으면 다윗은 앞으로 제대로 된 지도자가 될 수 없을 것이랍니다. 그러니 자신의 남편의 죄를 자신에게 돌려달라고, 그리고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했습니다. 자신을 후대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했습니다. 아비가일이 이렇게 정말 참 지혜로운 말을 한 겁니다. 그러자 다윗의 마음이 눈 녹듯 녹아버렸죠. 아비가일의 말을 가만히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앞으로 자기가 왕이 될 사람인데 이러면 안 되겠지라고 하는 그런 자신의 정체성이 생각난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소명들, 그 사명들이 다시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알려준 그 아비가일을 칭찬하며 고마워했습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을 수 있도록 자신을 막아준 그 아비가일을 칭찬하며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발이 죽자 자신에게 그렇게 큰 힘과 위로를 주었던 그 아비가일을 자신의 아내로 삼아서 자신의 바로 옆에 두게 되죠. 그러면 이 이야기는 슬픔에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이야기로 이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사실 하나 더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뭐냐면, 아니 어떻게 부부가 그렇게 서로 다를 수 있는가? 이 얘기를 좀 더 나누고 싶습니다. 참 너무 놀랍지 않아요? 나발과 아비가일이 어쩜 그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었던 것일까요? 제가 묵상해 봤는데 이 둘의 차이가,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 한 명은 현재 앞에만 보는 사람이었고요. 또 한 명은 앞에를 넘어서 미래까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과 계획까지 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나발은 뭐만 봤냐면요, 다윗이 자기 앞에서 겸손하고 그런 모습으로 왔는데 그 겸손을 보지 못하고 그냥 다윗을 무시하고 다윗이 지금 되게 안 좋은 그런 상황만 본 겁니다. 현재의 다윗의 상황만 본 겁니다. 낙담해하고 있는 다윗만 본 겁니다. 다윗의 미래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비가일은요, 낙담한 그 다윗의 모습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해주셔서 다윗이 어떻게 될 그 미래까지도 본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까지도 봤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녀는요, 그 미래를 보고 다윗을 왕으로 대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대했더니 그것 때문에 자신의 생명도 또 자신의 가족들의 생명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더 나아가 다윗의 아내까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이 둘을 그렇게 크게 차이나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요, 현재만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현재 상황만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그것을 넘어서 미래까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까지 봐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아비가일처럼 총명하게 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야 예수님을 닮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 있죠. 우리의 현재 상황들이 있습니다. 절대로 현재 상황만 보지 마시고 현재 상황을 가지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포함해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어떻게 이끄실지 거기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축복하는 것은 꼭 아비가일처럼 더 넓게 보시고 미래까지 다 보셔서 하나님을 기대하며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그렇게 언제나 승리하며 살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